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우드티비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팔 일 캄보디아 내에서의 온라인 도박을 제한하는 훈센 총리의 총리령이 발표된 이후로 시하누크빌시의 중국인들이 빠르게 출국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공식 자료에 따르면 팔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일주일간 시하누크빌시에서의 순유출 중국인은 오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이후에도 하루 순유출 오천 명 선이라고 지난 저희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자발적인 탈 캄보디아 러시 행렬 이외에도 중국 범죄자들의 강제 송환이 강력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인 보이스피싱 일당 백오십 명이 이십팔 일 프놈펜 국제공항에서 전세기 두 대로 중국 충칭으로 추방되었습니다. 충칭공안에 따르면 시하누크빌시에서 중국인 일당이 운영하는 온라인 도박 사이트에 돈을 보냈지만 나중에 떼었다는 신고가 올해 사월부터 쇄도했으며 피해액은 대략 천사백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칭 공안으로부터 이런 정보를 받은 캄보디아 경찰은 팔월 중순부터 시하누크빌시에서 여성 십이 명을 포함한 중국인 일당을 체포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프놈펜 벙깽꽁 지역에서 중국 공안으로부터 수배를 받던 보이스피싱 일당 열 명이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캄보디아에서는 중국인 범죄자들에 대한 체포와 추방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캄보디아 직접 투자 금액이 한국, 일본을 월등히 앞서는 가운데 범죄자들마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캄보디아 국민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일들로 인해 반중국 정서가 서서히 일어나고 있으며, 반면 친중 성향이 강한 훈센 정부였지만 캄보디아 내 중국인 범죄에 대해서는 현재 단호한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